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 쏘나타입니다. 이름만으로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차량이 바로 쏘나타인데요. 사실 조금 그동안 8세대 모델 출시된 이후에 부진한 모습을 좀 보여줬죠. 하지만 이번에 그 부진함의 원인 중에 하나였던 디자인을 크게 개선하면서 서울 모빌리티 쇼를 통해서 처음 공개된 이후에 시장에서의 반응이 요즘 반응이 굉장히 좀 괜찮습니다. 특히나 디자인이 굉장히 멋져졌다는 내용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시승을 통해서 디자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주행 성능 어떤 좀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2.5 터보 N라인 모델입니다. 조금은 더 전면부의 디자인이 강렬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1.6이라든지 2.0 모델보다 이 아래쪽 범퍼의 디자인에서 좀 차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N라인 모델은 이 부분이 이제 검은색 무광의 이 검은색 플라스틱 소재로 좀 되어 있으면서 전면부가 좀 반짝이는 이미지가 좀 적긴 하죠. 이렇게 좀 묵직한 강렬한 인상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에는 N라인 로고도 덧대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전면부 디자인을 차별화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seamless horizon 이 헤드램프의 디자인이겠죠. 지금 방향지시등을 켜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좌우가 좀 깜빡깜빡 점멸하고 있고, 주간주행등을 켜는 경우에는 이 모든 이 라인에 조명이 들어오게 됩니다. 과거에 이 전면부 디자인이 약간 좀 수평 기조의 흔히 이제 매기룩이라고 부르는 이 전면부 라디에이터 그릴의 디자인 특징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이 완전히 좀 달라진 모습으로 좀 변화했습니다. 측면부 디자인은 사실 기존의 쏘나타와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이 측면부 라인을 보면은 이 도어 쪽을 가로지르는 이 라인부터 시작해서 이 라인이 한번 좀 희미해졌다가 다시 조금 더 폭을 넓혀가면서 이어지는 이 라인도 유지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아래쪽에 있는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그 날카로움이 한번 사라졌다가 다시 생성되는 이러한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라인은 기존의 쏘나타에서도 그대로 유지되었던 라인이기도 한데요. 이 가운데 부분의 이 볼륨감을 강조하면 실내 공간감까지도 함께 표현해주고 있는 외부 디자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19인치 휠, N라인 전용 19인치 휠이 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차량의 후면부로 오게 되면은 이쪽 부분에서는 기존의 이 뒤쪽 라인에 와서는 이제 기존의 8세대 모델보다 강렬한 이 디자인 요소들이 더해지면서 다소 뒤쪽이 좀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이러한 요소들도 좀 어느 정도 보완을 해서 좀 새롭게 좀 디자인의 변화를 추가를 했습니다. 리어 램프의 형상도 굉장히 독특하죠. 세 개의 점, 두 개 하나로 이어지는 이러한 점들로 형상으로 된 리어 램프, 방향지시등 같은 것도 볼 수가 있고요. 브레이크 등은 이렇게 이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N라인 같은 경우에는 배기구가 이렇게 도드라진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죠. 모두 다 금속으로 된 실제 배기구 디자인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이 사운드가 1.6 터보라든지 2.0 모델과는 <laughs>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좀 강렬하고 스포티한 인상을 함께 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비를 볼까요? 복합 연비가 11.1, 도심 연비가 9.4, 고속도로 14.1입니다. 고속도로 연비가 굉장히 좋죠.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연비가 소위 좀 밟으면서 주행을 했었는데 연비가 그래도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10 이상 나와서 연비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이러한 특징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부분 변경을 거친 새로운 쏘나타는 이 디자인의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그 가치를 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햇빛을 받고 이렇게 서 있는 이 차량을 보니까 더 강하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그럼 실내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자, 몇 군데 좀 변화된 점이 확연하게 눈에 들어오죠. 바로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현대차에서는 최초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됐습니다. 사실 그랜저에서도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적용이 안 됐었거든요. 하지만 쏘나타에 최초 적용하면서 나름의 의미를 좀 두고 있고요. 이쪽에는 지문인식 기능도 이쪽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승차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N 퍼포먼스 모델입니다. 2.5 터보 모델이고요. 여러 가지 디자인 요소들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도 이렇게 빨간색 스티치 들어간 부분이라든지 또 오디오는 보스 오디오 추가가 되어 있고요. 자, 시트가 역시나 압권이죠. <laughs> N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인 스포츠 시트, 일체형의 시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이드 bolster도 제법 도톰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 외곽은 가죽 재질이지만 이 가운데는 마이크로파이버 소재로 몸을 잘 잡아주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N 로고도 상당히 좀 특징적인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스티어링 휠에도 스티어링 휠 아래쪽에 보면 N 로고가 더해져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기본적으로 1.6 터보 모델과 휠의 디자인이 차이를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빨간색 스티치가 추가된 부분들도 볼 수가 있고요. 송풍구를 가로지르는 이 빨간색 라인이 좀 더 강렬한 인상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N 스포츠 모델은 가속 페달이나 브레이크 페달에도 금속 패널들이 덧대어져 있는 모습, 왼발의 footrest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 디지털 클러스터도 깔끔한 디자인의 요즘에 이제 현대차의 디자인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가운데 나오는 정보는 이 버튼들을 눌러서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이 스크롤해서 연비 정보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제가 한 55km 정도를 지금 2.5 터보 모델로 좀 주행을 했는데 연비가 10.2가 나왔습니다. 제법 좀 밟으면서 차량의 퍼포먼스를 좀 느껴보기 위해서 좀 주행을 했었는데 연비가 그래도 좀 제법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어 selector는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버튼 형식이 아닐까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 버튼 타입보다는 이렇게 selector 레버 타입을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해서 이번에 이렇게 바꿨다고 하네요. 저도 이런 디자인의 변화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화면의 인포테인먼트 화면도 볼 수가 있고요. 최신의 현대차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빌트인 캠, 음성 메모 기능들, 여러 가지 설정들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N 퍼포먼스 모델이기 때문에 차량 설정으로 가보면 몇 가지 좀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차량에서 드라이브 모드로 가보면 1.6 터보 모델과는 다르게 드라이브 powertrain 부분에서 이제 개인 설정할 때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설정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담력은 노멀, 스포츠 두 가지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모드가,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이런 담력 같은 조절하는 것도 모드를 변경했을 때 그 차이가 제법 확실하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조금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추구하는 차량을 탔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이러한 개인 설정들도 상당히 좀 인상적이었고요. Active Sound System 끄기, 약하게, 보통 강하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라든지 시트의 설정들, 그리고 라이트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실내 무드 조명의 밝기 조절이라든지 색상도 여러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색상의 범위가 도어 트림이라든지 운전석 이 디스플레이 하단 쪽 이쪽으로 좀 제한되어 있는 점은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디지털 키도 모두 다 적용이 되고 있고요. 현대 카페이라든지 valet 모드, 그리고 인터넷으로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볼 수가 있는 이러한 서비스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는 공장치 패널부 조작부도 터치 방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다이얼 조작부라든지 볼륨 버튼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수동 다이얼을 돌려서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러한 돌렸을 때의 키감도 굉장히 좀 좋은 편이고요. 하지만 이쪽은 좀 지문이 좀 자주 묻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수시로 좀 닦아줘야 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마련되어 있고요. 데이터 전송용과 충전용 케이블 이런 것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서 이런 것들을 서로 이제 전환시킬 수가 있거든요. 충전만 할지 아니면 데이터 전송과 충전을 같이 할지 이런 것들을 전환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면 시거잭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이 있는데요. 드라이브 모드는 총 에코, 노멀, 스포츠, 마이 드라이브까지 4가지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마이 드라이브에서는 아까 보여드렸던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옵션 사양에 따라 추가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이 360도 around view 카메라도 적용이 되고 있고요. 예, 차량의 주변을 아주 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차량의 색상에 맞게 요 이미지가 뭐 색상까지도 바뀌는 건 아니네요. 자, 그리고 넉넉한 크기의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키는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뭐 요즘 현대차들은 다 이러한 형태의 키를 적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아래쪽 armrest에도 제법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릴렉스 시트로 버튼 한 번만 눌러서 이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시트의 기울기가 좀 누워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각도로 변하게 되고요. 자, 2열 공간 살펴볼 텐데요. 2열 공간 역시나 넉넉하죠. 기존의 쏘나타 모델도 넉넉했고요. 사실 차량의 크기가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길이가 지금 한 10mm 정도가 늘어났는데요. 차량의 제원상의 크기는 전과 동일하다고 거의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존 모델이 워낙 넉넉한 이 공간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주먹이 2개 반 이상 들어가는 넉넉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아래쪽에 C타입의 충전 포트가 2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송풍구도 조작 가능하고요. 썬루프는 이러한 형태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는 썬루프가 제공되고 있고요. 그리고 2열에는 이 가림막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상위 트림을 선택하는 경우에는 이 1열 글라스가 이중접합 유리로 적용되는 점도 정숙성을 높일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지금 N퍼포먼스 모델은 1열의 시트뿐만 아니라 2열 시트도 모두 다 이렇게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N로고가 따로 있진 않네요. 자, 컵홀더는 단순한 크기의 컵홀더, 스키스루는 따로 없습니다. 아이소픽스도 이렇게 덮개가 연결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결합하기, 체결하기 좀 좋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2열의 머리 공간은 지금 키가 170인 저한테는 닿는 상황은 아닌데요. 키가 한 180 정도 되시는 분들이라면 살짝 스칠 수 있는 그러한 높이인 것 같습니다. 쿠페 스타일 때문에 머리 공간이 다소 낮은 형태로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175까지는 닿지 않고 착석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역시나 여러 가지로 활용도 좋은 이 쏘나타의 공간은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쏘나타 주행 성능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6 터보를 제가 먼저 타고 왔고요. 지금 기착지에서 2.5 터보 모델로 지금 차량을 바꾸어 탔습니다. 확실히 실내 분위기가 1.6 모델과는 좀 확연하게 좀 차이를 보이고요. 차량 곳곳에 N퍼포먼스와 관련된 이런 로고들이 곳곳에 있고 굉장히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동력 성능도 확실히 좀 기대해 볼 만할 텐데요. 일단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6 터보를 먼저 타고 왔다고 좀 말씀드렸는데 시승 코스가 싹싹 좀 차이가 있네요. 역시나 조금 더 퍼포먼스를 즐기기 위한 winding road 코스가 좀 많이 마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2.5 터보 모델은 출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280마력이고요. 1.6 터보는 최고 출력이 180마력입니다. 110마력 정도 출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요. 성능 면에 있어서는 확연한 차이를 좀 보일 것 같은데, 역시나 <laughs> 가속 반응에서의 그 response라든지 토크감, 뭐 출력 이런 부분에서는 비교를 하기가 좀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1.6 터보랑은요. 1.6 터보가 이제 일상에서 굉장히 좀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을 만한 출력과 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면 2.5 터보는 확실하게 이제 스포츠 세단임을 좀 강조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사운드 세팅 자체도 뭐 배기 사운드 이런 것들도 모두 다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N 파워 쉬프트라든지 rev matching 같은 것들이 조합이 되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한 주행을 즐기기에는 2.5 N라인 모델, 2.5 터보 N라인 모델 타는 것이 확실하게 일반 모델과는 차별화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변속기 역시 8단 DCT가 장착이 되거든요. 일반 1.6 터보는 8단 자동 변속기, 그 다음에 2.0 가솔린은 그냥 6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서로 큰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죠. 단순하게 출력의 차이뿐만 아니라 뭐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압도적인 뭐 차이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야, N라인은 역시 <laughs> 기대했던 것만큼 퍼포먼스가 좋습니다. 특히나 좀 안정감을 주게 하는 부분은 브레이킹입니다. 브레이크도 역시 일반 모델, 뭐 1.6 터보나 2.0 가솔린 모델과는 또 다른 N 퍼포먼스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요. 굉장히 좀 강력하게 차량을 잡아주고 브레이킹을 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아, 이게 시승 코스를 이렇게 짠, 시승 로테이션을 이렇게 짠 이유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1.6 터보 타다가 이 2.5 터보로 타게 되면은 다른 차를 탄다는 기분이 들기도 하네요. 기본적으로 아까 1.6 터보 모델을 탈 때도 하체가 제법 좀 단단하게 세팅이 돼 있다라는 느낌을 받기도 했는데, 이 N 퍼포먼스 쪽이 조금은 더 하드하게 세팅이 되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이 차이는 조금 미미합니다. 출력 차이만큼의 큰 차이를 운전자가 느끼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좀 손이 좀 더해졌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특히나 이제 운전자의 감성을 깨우는 것은 이 사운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액티브 사운드도 보통 모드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액티브 사운드 디자인을 누르고 좀 더 강하게 하면은 <laughs> 확실히 살아나네요. 좀 인위적인 사운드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긴 하지만 그래도 운전자에게 좀 스포티한 주행을 즐긴다는 기분을 느끼게 하기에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응답성 역시 두 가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약하게, 강하게 두 가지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무겁게 하는 경우에는 사실 쏘나타 자체가 그렇게 뭐 즉각적인 스티어링 휠의 각도에 따라서 바퀴가 예리하게 방향을 전환한다 뭐 그런 것까지 느끼긴 어렵긴 하지만, 그리고 제법 묵직해진 스티어링 휠의 감각과 또 일반 모드에서는 좀 느끼기 어려웠던, 일반 모드에서 상당히 가볍게 조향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제법 묵직해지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2.5 터보는 스포티한 감성에 확실히 좀 타겟이 맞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일반 모델과 가격차가 좀 상당하죠. 지금 거의 한 1,000만원 이상 좀 차이가 나는, 1,000만원 가까이 좀 옵션에 따라서는 1,000만원 이상까지도 차이가 나는 가격차를 보일 텐데요. 퍼포먼스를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이 2.5 터보까지 올라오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성능면에 있어서는 확실한 차이점을 보여주고요. 일상에서 뭐 퍼포먼스를 중시한다기보다 그냥 일상에서 패밀리 세단으로서 이제 주행하시는 경우가 많다면 당연히 그냥 1.6 터보만으로도 충분합니다. 2.0 가솔린과 1.6 터보가 한 68만원, powertrain 옵션을 추가하는데 1.6 터보를 추가하는데 한 68만원 정도가 추가로 비용이 발생하거든요. 그 정도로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2.0 가솔린보다는 1.6 터보가 일상에서 사용하기에도 훨씬 더 답답함 없는 좀 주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1.6 터보의 외관 디자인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 이번에 가장 큰 변화가 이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이 디자인만으로 본다면 1.6 터보도 굉장히 좋은 디자인을 좀 선보이고 있거든요. 좀 더 강력한 외관을 보여주는 이러한 디자인 때문에 2.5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2.5 터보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디자인은 그냥 끌리는 대로 아니면 지갑 사정에 따라서 그냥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높은 트림을 선택하는 경우에는 뭐 이중접합 유리도 적용되어 있고요. 또 기본적으로 방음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운전하는 와중에 스포츠 모드로 지금 주행을 하다가 이제 노멀 모드로 바꿔서 주행을 해보겠는데요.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반응도 다소 한 템포 아까 스포츠 모드보다는 좀 느려지게 됩니다. 아, 조용하네요, 확실히. 지금 뭐 고속 주행까지는 아니었지만 winding road에서 주행할 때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굉장히 잘 차단하고 있습니다. 사실 쏘나타는 아쉽게도 이 8세대 모델 출시 이후에 부진한 모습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SUV를 더 선호하는 시장의 반응도, 시장의 변화도 있긴 했지만 가장 큰 원인은 이제 디자인에 있었다는 생각이 <laughs> 저도 좀 들긴 하거든요. 좀 젊은 취향은 아니었죠. 조금 더 젊은 소비자들이 이제 K5로 많이 넘어가게 됐고 또 다른 선택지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쏘나타가, 이 천하의 쏘나타가 8세대 이후에는 상당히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었죠. 하지만 이번 부분 변경을 통해서 이러한 것을 좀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일단 당연히 이 디자인의 변화가 가장 큰 좀 세일즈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 디자인의 변화와 함께 powertrain도 살짝 손을 보면서 기존 모델보다 조금 더 주행성을 높인 부분, 좀 더 안정적이고 좀 젊은 취향에 맞는 주행 감각을 이번 새로워진 쏘나타에서는 좀 보여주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 winding road를 주행하면서 굉장히 즐겁게 좀 주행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winding road를 좀 주행을 하고 있지만 고속 주행 시의 안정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것이 조금 더 탄탄해진 이 하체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영역에서건 좀 안정적인 모습을 좀 계속 보여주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마 타 보신다면은 만족하실 겁니다. 이 차량의 성능 자체에 있어서나 상품성에 있어서는 사실 정말 단점을 꼽기 어려운 게 이 쏘나타인 것 같습니다. 새로워진 쏘나타가 새로운 디자인과 편의사양 개선, 이런 퍼포먼스들의 소소한 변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젊은 감각에 맞는 차량으로 거듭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좀 선택을 해본다면 사실 2.5 터보까지는 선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1.6 터보에 컨비니언스 패키지, 그 다음에 가장 유용한 패키지 몇 가지들을 선택해서 한 3천만 원 초반대에 차량을 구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꼼꼼하게 옵션 비교하셔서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 통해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